지금은 오후 아홉 시 오십구 분. 저는 오늘부터 일 년 동안 키가 크기 위해 오늘부터 키가 크기 위하여 키 크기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일단 오늘은 먼저
아, 씨발, 이거 왜 자꾸 떠?
일단 먼저 스쿼트를 하면서 성장판을 자극시켜줍니다. 근데 인터넷을 보니 무릎 성장판은 중학교 때 보통 다친대요. 저는 고딩인데 말이죠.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스쿼트를 합시다. 물론 누군가는 정말 가망이 없다고 말할 수 있어요. 키가 크는 것이 말이죠. 그치만 저는 이 영상을 통해 증명해 보이겠습니다. 만일 이 짓을 한 지 일 년이 지났는데도 키가 그대로다. 그럼 여러분도 그냥 포기하세요. 뭐 어차피 저는 유튜브 조회수 빨고 개꿀입니다. 다음은 이제 다리가 길어질 기도를 하며 마사지를 해줍니다. 이제 곧 열아홉 살이 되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마사지를 해줍니다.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. 지금까지 키가 작아서 슬픈 일들을 정말 많이 겪었는데요. 그래서 일 센티미터라도 더 큰 키를 위해 노력합니다. 저는 과거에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. 그 여자친구는 저에게 밥을 많이 먹어서 키 크라고 했죠. 그때는 그냥 가볍게 흘려넘겼지만 헤어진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. 그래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앞으로 일 년 정도 키 크기 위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사지가 끝난 후에 키 크는 것의 대명사 우유를 마셔봅시다. 우유는 몸에 안 좋다는 여러 논리와 과학적인 사실이 있긴 하지만 키가 큰다는 것도 엄연한 사실이기 때문에 키가 크기 위해서 우유를 마셔줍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우유를 마시는 소리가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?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고 자극을 받아서 우유를 마셔보세요. 도대체 소젖을 왜 먹냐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, 사실 맛이 없어요. 그치만 키가 큰다고 생각하면 맛있는 것 같네요. 자, 이제 공부를 해봅시다. 공부하는 영상을 왜 넣냐고요? 당연히 영상 분량을 때우려고 넣었습니다. 이 영상은 영어 단어를 외우기 위하여 모르는 단어를 적어두는 영상인데요. 이 영상으로 일 분 정도를 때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일 분 동안 이 지랄을 하면 정말 재미가 없을 것 같네요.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죠. 그렇게 잘 외워지지 않은 영어 단어를 적은 메모장. 제가 쓴 글씨지만 정말 이쁘게 잘 쓴 것 같습니다.
그냥 저의 글씨체 자랑이었습니다. 어떤가요? 자, 다음으로 정말 쓸데없는 양치하는 모습인데요. 이 영상 역시도 시간을 때우기 위하여 찍은 영상입니다. 자, 이제 키를 잴 시간입니다. 저작년까지만 해도 키를 자주 쟀지만 키가 크질 않으니 재질 않았네요. 정확한 키를 위해 책으로 수직을 맞춰줍니다.
이 정도 같기도 하고.
이 정도가 지금 현재 저의 키입니다. 키가 안 커진 서러움을 담은 글을 씁니다. 키는 언제 클까요? 크긴 하는 걸까요? 참고로 저의 키는 백육십구, 백칠십도 못 넘네요.
아, 씨발.
이제 시간은 열 시 삼십사 분입니다. 저는 이제 자러 갑니다.